자, 지금 타고 있는 게, 아, 비엠 그 구형입니다. 이번에 나온 신형 바로 앞전 모델인데, 아, 이 모델까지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비엠더블유는. 아, 이 핸들 조향감도 그렇고. 자, 지금 그 신형 말고요. 아, 오 시리즈, 어, 사시려는 분들은 어차피 지금은 뭐 새 차는 못 사니까, 어, 중고 상태 좋은 걸로 해가지고, 어, 이 모델을 사세요. 바로 앞전 모델. 어, 이 모델에 승차감을 중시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이공 아이에, 어, 뭡니까, 그 M 스포츠 패키지 안 들어간 거, 어, 럭셔리 라인, 어, 그 럭셔리 라인이 승차감이 진짜 좋아요. 그리고 저기 엠에스피 들어간 거는 어, 승차감이 많이 딱딱하고 좀 튑니다. 자, 어, 이 모델까지가, 어,